안녕하세요. 김재덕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27일 화요일 오전 10시 한 30분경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가 교동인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천태종 삼천사가 이렇게 보이고요. 오늘은 그리고 또 음력으로는 5월 1일입니다. 저기 지금 보니까 전봇대 전선 위에, 저는 뻐꾸기를 실제로는 처음 봤어요. 뻐꾸기가 지금 울고 어이구 날아가고 있어요. 이쪽은 제천 농고 뒤쪽 같고요. 지금 여기 뻐꾸기가 울고 있어요. 신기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제가 울산에 한 40년 살았었는데 그때 우리 제가 살던 집 근처에 그 어르신께서 뻐꾸기가 울면 그때 이제 콩을 심으라고 하는 그 생각이 갑자기 납니다. 예, 뻐꾸기 소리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아주 정겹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뻐꾸기는 계속 울고 있습니다. 잠시 담아 보겠습니다.